침 치료 후술 마셔도 되나요? 침 치료 중에는 음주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이 술 해독에 에너지를 쓰게 되고 이런 과정에서 몸의 회복을 더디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염증으로 통증이 큰 경우 술로 인해 염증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봉침을 맞으셨을 경우 술로 인해 염증이나 알레르기 반응이 심해질 수 있으니 문주를 꼭 피해 주셔야 합니다. 술로 인해 통증에 둔감해져서 아픈 부위가 과소형되는 부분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백초원방 침 치료 후 씻는 것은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한의원에서는 보통 멸균된 일회용 침과 보앙을 사용하므로 치료 후 바로 물과 접촉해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피부가 예민하거나 당뇨 지혈 장애가 있으신 분은 두세 시간 후에 물과 접촉해 주십시오. 또한 습포왕 치료를 받은 당일은 샤워는 가능하나 물속에 들어가는 온탕욕이나 사우나는 가급적 피해 주십시오. 그리고 침맞은 부위가 심하게 붓거나 지혈이 안 되는 등 환자의 상태에 따라 샤워 여부가 달라질 수 있으니 원장님과 상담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백초 한방